오늘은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주방템을 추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살림 전문가는 아니고 살림에 엄청 능숙한 편도 아니지만 예쁘고 쓰기 편하고 손이 자꾸 잘 가는 그런 주방템들을 찾는 데는 되게 진심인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몇 달, 몇 년 동안 쓰면서 아, 이거는 진짜 추천할 만하다 싶은 주방 제품 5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진짜 편한 것들로 모아왔으니까 저 같은 살림 입문자분들도 부담 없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로우백 테이블 매트입니다. 패브릭도 써보고 실리콘 매트도 써봤는데 결국 저는 이게 제일 잘 맞더라고요. 이 테이블 매트는 조금 특이한 게 가구에 쓰이는 소재인 자작 합판에다가 HPL 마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표면이 단단하고 오염에도 꽤 강하면서 무엇보다 색감이 정말 너무 예뻐요. 버터, 브리즈 블루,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세 개 다 기분 따라 쓰면서 사진도 종종 올리거든요. 근데 브리즈 블루가 요새 여름이라 그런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블랙은 손자국이 조금 나는 편인데 저는 행주에 물 살짝 묻혀서 닦아주거든요. 그러면 좀 잘 닦여요. 스텐 테이블 매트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건 우드라서 감성이 좀 따뜻한 편이고 테이블을 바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심지어 저는 이걸 트레이처럼도 자주 써요. 빵 하나, 머그 하나 올려두고 이것저것 이렇게 옮겨 다니는 감성 아시죠? 좀 새로운 테이블 매트 찾으셨던 분들은 로우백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 두 번째는 그릇인데요. vbc까사의 인칸토 오벌 트레이와 브레드 서버입니다. 이 브랜드는 예쁜 건 진짜 말해 뭐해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 두 가지는 제가 요즘 정말 꽂힌 그릇이에요. 이 두 개가 비슷하면서도 무드가 약간 다른데 오벌 트레이는 일단 크기가 좀 작아요. 직선으로 옆은 올라오면서 모양은 동글동글해서 음식을 꽉 채우지 않고 조금 담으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브레드 서버는 오벌 트레이보다는 좀 커요. 그래서 그게 더 테이블에 임팩트를 확 주더라고요. 그리고 모양도 꽃잎이 퍼져나가는 것 같은 모양이라 더 고급스럽고요. 이름처럼 빵을 담아서 손님 내어드리기도 좋고 양식을 담아도 괜찮은데 저는 생선 요리나 갈비찜 같은 거 담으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둘 다 양식, 한식, 디저트 다 담기 좋은 만능형이라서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예쁜 그릇들이 식세기 안 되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vbc까사는 식세기, 전자레인지, 오븐 다 가능해서 살림이 편하달까요? 그래서 매일 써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vbc까사 인칸토 라인 공구가 열렸어요. 오늘의 집과 함께하는 공구라 구매도 편하실 거고 혜택도 지금 가장 좋아요. 이 두 제품 말고 올릴 때마다 DM이 폭발하는 하트 접시도 있었는데 이건 공구를 오픈하자마자 품절이 될 만큼 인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하트 접시만큼이나 저는 샐러드 접시도 잘 쓰고 있거든요. 이것도 손으로 빚은 것 같은 모양이라 추천드리고, 이거 말고도 국물 요리, 파스타, 국수 다 잘 어울리는 파스타볼도 매일 쓰기 정말 좋아요. 공기 대접 세트는 한식 한상 차리기 너무 좋고요. 커트러리 세트 필요하셨던 분들은 레스토랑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장듀보 라귀올 커트러리, 아니면 VBC 까사의 수저 세트와 디저트 세트도 함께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번에 세트로 딱 맞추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려요. 공구 기간이 길지 않으니까 지금 바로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세 번째는 이미 소문났지만 써보니까 더 좋은 최애 칼, 글로벌 나이프입니다. 제가 인스타에 칼 바꾸고 싶은데 뭐 사야 하는지 한번 물어봤었거든요. 그때 정말 많은 의견을 받았었는데 그 중에서도 글로벌 나이프 추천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런 일체형 칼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가격이 솔직히 좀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써보니까 아, 왜 유명한지 알겠다. 이거는 진짜 오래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입문자용으로 딱 좋은 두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G5 야채칼입니다. 결국 집에서 제일 많이 썰게 되는 건 야채잖아요. 근데 단단한 양배추나 당근 같은 것도 정말 쉽게 썰리고 양파, 파 같은 자주 쓰는 재료도 쓱 잘 썰려요. 두 번째는 GS-102 미니 초퍼인데요. 이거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근데 절삭력이 어마어마해요. 큰 칼 좀 부담스러울 때 이거 하나로 웬만한 요리는 다 커버됩니다. 감성 살림템으로도 좋고 캠핑 갈 때 챙겨가기도 딱 좋아요. 네 번째는 도마인데요. 에피큐리언 도마입니다. 지금 이 도마는 제가 3개째 쓰고 있고 작은 거 쓰다가 점점 큰 걸로 업그레이드 했어요. 제가 실리콘 도마도 썼었는데 뭔가 저는 실리콘 느낌을 싫어하나 봐요. 자꾸 손이 안 가고 원목 도마는 또 관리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정착한 게 이 에피큐리언인데 이 도마의 제일 큰 장점은 식기세척기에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정말 가볍다는 거예요. 한 손으로 툭 들어서 쓸 수 있을 정도고 도마 세척 스트레스가 없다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이거 백화점에서 이 구성으로 샀는데 똑같은 구성으로 공구로 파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잘 알아보시고 구매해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프로쉬 오렌지 다목적 멀티클리너입니다. 제가 아는 살림 제일 잘하시는 분이 이거 한번 써보라고 해서 하나 주셨는데 그때부터 너무 좋아서 이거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스텐 상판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 정말 필수템. 스텐 표면이나 냉장고, 가전, 어디든 그냥 쓱 뿌리고 닦으면 손자국 싹 사라지고 번들거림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특히 브레빌 커피 머신이나 싱크대 닦을 때 여러 번 닦아야 되던 거를 이거 한번 싹 뿌려주면 그냥 싹 닦여요. 기분이 너무 좋고 향도 은은해가지고 청소할 때 괜히 기분 좋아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쉽게 청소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정말 추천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쁘고 편한 주방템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실제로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라서 더 애정을 담아서 설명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vbc까사 공구는 그릇뿐만이 아니라 커트러리 구성도 같이 되어 있는 거라서 한 번에 테이블 모두 바꾸고 싶다고 하시거나 아니면 선물할 곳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 구매 인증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그럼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